어릴 때 교정하면 다시 틀어진다던데 똑같이 이 네 개 빼고 했는데 뭐 활물처럼 평생이야.
음. 어, 한 이 년 후에 다시 돌아갈까 봐.
그렇지.
응.
선생님의 센스도 굉장히 많이 반영이 되는 부분이야.
음.
안녕하세요. 닥터 줄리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손님을 모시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선생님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이투스에서 사회탐구를 가르치고 있는 이지영 강사입니다. 대학교 때부터 인연이 돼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치과에 대한 모든 것들을 같이 얘기하기 위해서 찾아왔어요. 즐겁게 봐주세요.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교정하는 사람들이 제일 두려운 게 음. 교정을 그렇게 이 년을 하고 뺐는데도 한 이 년 후에 다시 돌아갈까 봐.
응. 그렇지.
응.
응. 내가 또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릴 때 교정하면 다시 틀어진다던데 이 말을 진짜 많이 하는데 이게 꼭 어릴 때 교정했기 때문에 틀어지는 건 아니야.
음, 음, 음.
사실 나도 약간 지금 다시 틀어져. 나도 교정을 했는데 나는 이십 대 때 교정을 했는데 다시 틀어졌어. 그 이유는 유지장치를 잘 끼지 않아서야. 음, 내가 바로 그런 케이스.
음. 음.
그래서 우리 환자들이 유지장치를 끼지 않는 거에 대해 나는 비난하지 않아. 음, 이해해. 유지장치를 계속 꾸준히 껴줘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 얼마만큼 끼면 되나요? 몇 년만 끼면 되나요? 되게 많이들 또 물어보는데 평생이야.
어.
좌절.
어, 좌절.
음. 치아라는 거는 이 노화 과정에 삐뚤어짐이 어느 정도 있어. 그래서 교정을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유지장치가 있지 않으면은 나이가 들면서 삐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음, 교정을 한 사람은 더더욱 끝나고 나서 유지장치를 계속 껴주는 거, 이 부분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 우리나라 사람들은 돌출이 많아. 그래서 많이들 돌출이어서 돌출입 교정, 돌출입 교정을 많이 하고 이 네 개 빼고 입을 넣는 교정을 하게 되지. 정말 이걸 해서 정말 예쁜 결과, 드라마틱한 결과가 나오는 사람이 있어. 근데 똑같이 이 네 개 빼고 했는데 뭐 활물처럼 이렇게 되는 사람들, 왜 옥니라고 하고 합죽이라고 표현하지?
어. 어.
이렇게 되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내가 어떻게 될지 알 수 있나요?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어. 미리 진단을 해서. 근데 이 부분이 진단이 잘 안 되거나 경험이 좀 부족한 의사들이 진단을 해서 무조건 아, 이 네 개 빼고 빼, 밀, 밀어 넣으면 돼요 라고 했는데 아닌 케이스의 경우는 이제 합죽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진단할 수 있는 의사를 찾아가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하긴 할 것 같아.
그러면 교정 전문 치과 선생님의 그 눈썰미도 좀 있어야겠다.
눈썰미 센스도 되게 중요하고 경험도 굉장히 중요하고,
어. 경, 임상 경험도 중요하고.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교정이라는 게 기능적인 부분이 당연히 일 번이야. 그 다음 두 번째는 미잖아, 심미.
음.
그래서 이 심미 부분은 또 선생님의 센스도 굉장히 많이 반영이 되는 부분이야.
음.
기능적인 부분은 당연히 우리 친구들보다 전문의가 더 잘 알겠지만 심미적인 부분은 또 환자의 니즈도 또 반영을 할 줄 아는 센스가 있어야 된다고 나는 생각해.
음.
그래야 환자가 만족하지.
음.
아무리 기능적으로 좋아도 너무 못생겼어요 라고 하면은 만족스럽지가 않잖아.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조금 더 센스 있는 사람, 그리고 나랑 의사랑 이야기가 잘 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이 잘 될 수 있는 사람을 고르는 거, 이런 부분들이 결국 되게 중요한 결과가 만족스러워지는 어떤 지름길이라고 생각해. 여러분 오늘 대화는 어떠셨나요? 너무너무 재밌었죠? 저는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선생님 시간이 된다면 꼭 두 번째, 세 번째 편 많이 만들어서 같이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If you like the video, press the thumbs up. If you want to know more, subscribe. And I would also love to get those feedbacks from you, so leave those comments below. Thanks.